아, 안녕하세요. 이인진과학원입니다. 오늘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이 어떤 건지, 어떤 내용인가요?
얼마 전에 교육부가 수도권 대학 중심으로 자율전공학부, 그러니까 무전공학과 입학생을 25% 이상 증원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게 발표를 했는데 이렇게 증원한 대학한테 인센티브를 많이 준다고 많이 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대학교들이 자유전공학부를 많이 늘리려고 계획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늘리는 거는 문제가 없나요?
사실 이렇게 막 정책을 바꾸려면은 4년 전에는 알려줘야 된다고 그렇게.
그래서 4년 예고제라고 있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근데 지금 거의 1년 전에 이렇게 발표를 한 거라서 대학교에서도 불만이 많다고 저도 들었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계획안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는데, 그제 설 연휴 이후에 뭔가 대책을 발표할 예정인데, 서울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얼마야? 지금 현재 123명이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제 한 400명 정도로 논의하고 있다, 이 말이죠.
네, 네.
서울대는 안 그래도 지금 자유전공학부가 지금 다른 학과에 비해서 점수가 되게 높죠.
엄청 높죠.
어디가 자료를 봐도 다른 과에 비해서 되게 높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요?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좀 다른 의대 하나 지원하고 그다음에 서울대 지원할 때 자전학부를 넣거나 아니면은 서울대 정도 되면은 좀 공부를 하니까 나는 가서 좀 공부를 한 다음에 학과를 선택해 보고 싶다 이래가지고 자전학부를 많이 선호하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지금 보시는 학교들을 보면 서울대, 고대, 연대, 서강대 쭉 보면 이제 자유전공을 내년도로 급하게 이제 많이 늘리겠다 이런 이제 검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 이렇게 인센티브 같은 경우가 뭐 한 4천억 정도 나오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인센티브 받아가지고 학교 운영하기도 좀 편하니까 뭔가 하려고 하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부에서 자꾸 이렇게 자전에 대한 얘기라든가 의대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급회전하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 의대는 좀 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옛날부터 저번인가? 몇 년 전에도 학 증원을 하려다가 막혀가지고 못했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지금 이어서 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런 자전학부는 인기 학과 약간 공대 쪽은 많이 인기가 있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인문 계열 쪽은 상당히 인기가 좀 떨어지는 추세라서 좀 그런 거에 맞춰서 현 정책을 마련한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저는 들었어요.
음, 음. 그렇죠. 근데 2023년도에 보면 서울대 자전 쪽에가 이제 그때 123명 모집했나요? 모집했는데 여기 밑에 보면 나오지만 여기 자전의 정시 최초 합격자가 대부분 학생이 이과였다는 거죠.
그쵸.
이때 추가 합격자가 몇 명이 나왔나요?
19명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얘들은 이제 자전에 합격하고 다른 뭐 지방 의대라든가 그죠? 뭐 서울에 있는 수도권의 의과대학이라든가 이런 데 갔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죠? 봐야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자전 같은 경우는 이제 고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확대 논의 주고 있는 거고 나머지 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논의 중에 있나 봐요. 그죠? 이렇게 확 늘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1학년 때는 아직까지 자기 전공을 아직까지 정하지 않은 친구들이 가끔 있다고 봤을 때 그 학생들이 이제 그 뭐야 좀 숨을 고르는 그 시간적 여유를 갖게 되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선생님 볼 때는 정부에서 갑자기 이렇게 막 자유전공을 늘린다는 것은 아마 그 학과의 특성상 뭐 어떤 특정 학과를 어떻게 없애야 되겠는데 없앨라 그러면 조금 정부에서 너무 강제적으로 없앨 수가 없잖아, 그지?
아, 네.
그러니까 이 자전을 해가지고 어떻게 될까? 선택자가 적어지면 그 과는 자연적으로 도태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려고 지금 융합 인재 전형이니까 아무래도 정부에서 뭐 너희 학교는 이 과를 없애버리겠을 때 그 학과를 없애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죠? 교수님 수고 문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한 방에 날아갈 수 없는 거 있잖아, 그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학생들의 선택을 주면서 오히려 이 학과를 이렇게 재편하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닐까 싶거든요.
네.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그것도 좀 일리가 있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제가 볼 때는 앞으로 필요 없는 학과들은 이제 좀 없애고 싶은데 강제를 못하니까 이렇게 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그죠? 그렇게 보면 되고 또 쌤이 하고 싶은 말씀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아, 근데 그래서 밑에 적어 놓은 것처럼 보통 자율 전공학부는 커트라인도 되게 높고 커트라인이 높다 보니까 이과생들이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문과 계열이 좀 힘든 상황인데 만약에 문과 계열의 모집 인원이 감소를 하고 자유전공학부의 모집 인원이 증가를 한다면 문과생들은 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제 현재 이제 중3, 중2 올라오는 학생들부터, 중3인가요? 지금 그 학생들부터 이제 2028학년도부터 이제 입시제도가 대대적으로 바뀌는데 그 와중에 이제 요런 중간중간에 자유전공학부라든가 무전공으로 만들어가지고 뭐 시험 테스트 하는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기 때문에 당장 이제 내년도 2025학년도 지금 현재 예비 고3 아이들이 이제 영향을 되게 많이 받을 텐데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 가지고 조금 참고 사항이 될까 해서 이 방송을 했고요.
아마 이렇게 되면 정원이 확 늘어나니까 내년도 입시 결과가 완전히 판도가 바뀌지 않을까. 뭐 의대를 제외한 공대 쪽에서도 요즘은 막 기울기가 되게 많이 변해요. 보면 어떤 해에는 컴퓨터가 막 인기 됐다가 어떨 때는 신소재가 떴다가 뭐 이렇게 AI가 떴다가 막 계속적으로 이제 시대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사실은 이런 것들은 10년 정도 계획을 세우고 가야 되는데 너무 아이들이 많이 휘둘린다. 뭐 어떤 특정과에 휘달려 가지고 뭐 작년만 해도 뭐야 컴퓨터가 최고였는데 지금은 컴퓨터가 날아가 버리고 뭐 수학과라든가 수학과는 사실은 선생님은 되게 좋아하는 과인데 수학과는 어떤가요?
네. 네.
자, 앞으로 전망이? <laughs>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통계 쪽 이쪽은 아무래도 지금 빅데이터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요? 순수 수학 쪽은 몰라도.
그렇죠. 순수 수학이라도 선생님이 좋아하는 이유가 이제 컴퓨터라든가 AI라든가 모든 거에 기반이 수학이 안 되면 그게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응용학문으로 컴퓨터보다는 오히려 순수 학문 쪽으로 수학이 좀 더 치고 나간다면 대한민국 발전에도 자연과학 쪽이가 더 좀 앞으로 편하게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네.
일단 그렇게 급하게 방송을 마련해 봤고 내년도부터 당장 학생들의 이제 이거를 원래 처음에 우리가 뭘 하려고 그랬죠? 방송을?
지금 자유전공학부의 정원이 증가를
그것도 있지만 우리가 처음에 하려고자 하는 거 그거잖아. 예를 들어가 뭐 경쟁률에 따라서 점수가 어떻게 변하는가를 봤는데 이렇게 검토를 하다 보니까 경쟁률에 따라서 점수가 경쟁률이 높아지면 점수가 확 높아질 줄 알았더니 실제로 그런 케이스가 아닌 게 많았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더 우리가 이거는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이유가 바로 23년도하고 <clears throat> 22, 그 다음에 23, 24, 이제 올해가 24년도 했잖아요. 그죠?
네.
그럼 작년도는 문제가 난이도가 수능 난이도가 쉬웠고 그다음에 그 전년 22학년도는 난이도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럼 22학년도와 24학년도의 난이도가 비슷했죠. 이때가 비슷한 난이도였단 말이에요.
네.
그지? 그래서 이거를 비교해 봤을 때 조금 닮은 점이 되게 많이 있어.
네.
근데 아직까지 검토가 좀 덜 끝나가지고 다음 기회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서울대나 연대나 고대나 이런 쪽으로 보니까 우리가 분석을 해봤죠.
네.
어떤 경향이 있었나요? 경쟁률에서?
일단 그냥 주목해볼 점은 고려대에 올해 처음 교과 전형이 신설이 되었는데 이게 직전 마감 직전 경쟁률은 일반 전형이 교육 교과 전형보다 더 경쟁률이 높았는데 마감하고 나서 보니까 교과 경쟁률이 일반보다 훨씬 더 높았거든요. 이게 제 생각에는 좀 간을 보다가 자기 성적에 자신이 없는 학생들이 다 교과에 몰려가지고 마지막에 보면은 거의 교과 경쟁률이 일반 경쟁률의 2배가 됐거든요.
그렇죠. 경쟁률이 일반 경쟁률은 오후 발표할 때 보니까 경쟁률이 고르게 한 2대1 이렇게 뭐 나왔는데 교과는 미달이 되게 많았잖아요.
네, 맞아요.
막판까지. 그러다 보니까 막판이 미달이 많다 보니까 거기에 확 모여서 경쟁률을 오히려 교과가 확 올려버렸다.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네, 네.
그 케이스가 이제 성균관 대학도 그런 케이스가 되는데 성균관 대학도 23학년도는 경쟁률이 그때 얼마라고 알고 있냐면 4점대였나요?
네, 4.6,
그때? 볼까요?
아, 4.8이요.
성대가 4.08.
아, 4.0. 네, 4.08.
그렇죠. 이때가 이제 성대가 4.08이었거든. 근데 원래는 경쟁률이 어떻게 되죠?
올해는 전체 합쳐서 4.56.
아니야, 5점대 아니었나요?
아, 맞다, 맞다, 맞아, 맞아.
5점대죠. 그거 보면 여기가 5.57대이거든, 그지?
네,
5.57대니까 경쟁률이 거의 1.5 대 1 넘어갔다는 거지.
네,
근데 선생님은 이게 1.5를 넘어갔길래 아, 이거는 과탐 반영 영역을 우리가 성대는 10% 줄였거든.
네,
그 다음에 자연계에서 10%고 인문계는 5% 줄였거든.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이 과탐을 계속 잘하는 도 많지만 그런 애들은 다 의대를 갈 거고 공대는 아마 그렇게 과탐도 잘하고 수학도 잘하는 애들이 그렇게 적기 때문에 성대가 오히려 과탐을 못하는 애들이 이쪽에 경쟁률을 높여줄지 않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죠.
네.
어떻게 됐나요?
이거 올해 다군이 새로 생겨가지고요, 성균관대학교에. 여기 지금 보게 되시면 모집 인원이 거의 50명 가까이밖에 되지 않는데 지원 인원이 엄청 몰려서
그렇죠. 반도체 융합공학하고 에너지학에서 완전히 모여버렸죠.
네,
거기가 몇 명 모였냐? 1,500명하고 500명이니까 한 2,000명 이상이 거기에 모였죠.
네,
총 인원수가 뭐야? 한 9,000명 지원했는데 2,000 모이니까 한 7,000명밖에 이제 다군을 빼버리면 7,000명이잖아.
네,
실질 경쟁률은 한 4.5대 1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원래는 성대는 과탐 못하는 아이들이 모인 게 아니고 오히려 다군에서 반도체 융합공학하고 에너지학에서 경쟁률을 2배수, 1.5배수 정도 올렸다 이렇게 보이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자료를 좀 더 분석해 봐야 되겠지만 선생님 본 그 과탐 영역의 반영 비보다는 오히려 다군에서 이제 좋은 아이들을 많이 뽑겠다. 서울대, 연대, 고대 다 떨어진 아이들 좀 묻겠다.
음.
근데 사실은 걔들이 가면 거의 남아 있을까?
그래도 제 생각에는 재수하기 싫으면은 가지 않을까요?
아, 그럴까요? 중앙대도 그래서 문제가 많이 있나 보더라고요. 중앙대도 보면 다군에 들어와 있잖아.
네.
다군의 경영이나 이런 쪽에 들어와 있으면 대부분 학생들이 그쪽에 이제 자리를 안착 못하고 다시 반수라든가 삼수라는 이런 경향이 많거든.
아,
그러니까 과가 소속감이 다 되게 적어진다는 거거든. 그래서 다군이 오히려 그런 거 쪽에서 좀 너무 그렇게 뭐 이렇게 아군에 몰아놔 버리면 나중에 학생들한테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거는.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쌤이 뭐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 하고 이 방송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내년에 자율전공 학생들을 많이 뽑는다고 가정했을 때 입시 판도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물론 수시에서는 영향을 거의 못 받겠죠. 뭐 수시에는 자기 전공에 따라서 학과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정시로 넘어간다면 자율전공으로 가서 점수가 좀 모자란 애들이 뭐 자기는 예를 들어가 뭐 컴퓨터학과가 제일 높은 학과다. 그런데 컴퓨터학과를 가고 싶은데 그 과를 갈 점수는 안 나온다 현실적으로. 그랬을 때 자율전공으로 넘어가는데 실제로 해보면 자율전공 애들이 커트라인은 더 높을 수가 있다.
점수가 네.
그래서 굉장히 내년도는 또 원래도 눈치를 되게 많이 봤지만 내년도는 눈치를 더 많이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얘기를 또 이어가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원서를 1월 달에 마감했잖아요. 그죠?
네.
그때 쌤이 원서 내면서 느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원서를 내기 전에 보통 특정 사이트에 자신의 점수를 입력한 다음에 거기 모의 지원을 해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자기가 몇 등인지 알려주고 그리고 여기에 누가 지원을 했는지 그 여기에 지원했을 때 붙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말해주는 사이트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자기가 지원을 한다고 해놓고선 지원을 안 하는 그런 약간 허수가 많기 때문에 이거를 보고 실제로 지원을 하면은 좀 위험할 수가 있다는 거를 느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가상의 데이터가 유입될 때 입시 쪽에 부정확한 정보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네.
칸수가 어떤 날 마지막 날 어떤 학부모님이나 학생들이 전화 와가지고 칸수가 7칸이니까 합격하지 않겠냐 그러는데 그거 믿을 수 있는 얘기인가요?
아, 솔직히 믿기 힘들죠.
그렇죠. 그렇게 그게 이제 낙지라는 거야. 낚시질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 내가 내 아이를 꼭 학교 가고 싶어. 그러면 가상 인물들을 총동원해가지고 <laughs> 물론 그렇지는 않겠죠. 근데 그렇게 가능하다는 거지.
네.
인원수가 모집 인원이 되게 적을 때는 그 가상의 인원을 충충분히 넣어가지고 거기서 등수를 낮춘다든가 했을 때 낮춰버리면 겁먹고 위에 있는 애들 못 내겠지.
네.
그러면 자기 아이가 낮은 애도 낼 수 있다.
네.
이런 가상의 시나리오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그래서 대충 이제 모의고사 지원 서비스는 없어져야 된다고 나는 보거든요. 대신에 이제 어디가 자료라든가 이런 자료는 70% 커트라인도 제공하니까 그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돌아보고 그 점수가 어느 정도 와 있는지, 그다음에 각 대학별로 반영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데 우리가 정확한 등수를 알 수 없지만 대충 위치가 어느 정도 된다, 이렇게 지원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마지막 날 우리가 보통 요즘 대학에는 오전, 오후, 그 전날 다 발표하는데 데이터를 모집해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게 일단 제일 많이 느낀 거는 실시간 경쟁률로 이렇게 대학이 공개를 하잖아요. 근데 보통 실시간 경쟁률에서 직전 경쟁률이 낮은 데다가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지원을 해버리면은 사실 아예 끝나고 보면은 오히려 거기가 다른 데보다 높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날까지 정원을 못 채우는 학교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어디야? 서울대, 연대, 고대 최상위권 아이들은 대부분 마지막 날 오전까지 정원을 못 채워.
네,
근데 물론 경희대라든가 중위권 정도 대학들은 3대1, 2대1 정도 채우거든. 거기는 안정적으로 많이 돌아봤자 한 마지막 뭐 한 3시간 만에 1배수 정도 돌지만 연대, 고대, 서울대 이런 쪽으로는 뭐 2배수, 3배수 도는 거 문제가 아니죠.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거는 마지막까지 눈치 볼 학교가 아니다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서울대, 연대, 고대를 지원한 학생들은 끝까지 눈치를 보다가 내면 굉장히 낭패를 본다. 아까 선생님 말했잖아요. 경쟁률이 낮은 데에 들어갔더니 결국적으로 끝판에 봤더니 제일 높게 형성돼 보니까 자기가 원하지 않는 과도 들어가고, 그지? 그다음에 경쟁률이 높다 보니까 커트라인도 좀 높아질 가능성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눈치 볼 대학은 서울대, 연대, 고대는 아니다 이렇게 보이는데 선생님도 동의하시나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상위권 대학을 지원할 때는 작은 변수 하나가 큰 차이를 야기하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해서 지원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 이제 고3 학생들이 올라오는 학생들이 우리 학원에도 되게 많이 있는데 그 학생들이 보면 이제 선택 과목에 대한 문제가 많아요.
네, 동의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선택 과목에 대해서 별로 문제를 안 제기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탐구 과목에가 문제가 많았었나요?
그쵸. 탐구 과목에 이번에 특히 생투나 화투 이런 경우에는 표준 점수가 엄청 높아져가지고.
그렇죠. 이제 뭐 전국 알다시피 전국 1등하는 학생도 보면 이번에 생물하고 지구과학 원을 선택하는 바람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걔는 뭐 화학을 선택하는 것 때문에 서울대를 못 갔지만 일단 그게 표점이 좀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근데 투 과목을 보면 표점이 높아지니까 서울대는 특히 표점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표점이 엄청 중요하게 작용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투 과목이 중요하다. 그리고 또 미적분도 선생님 문제가 많은 것 같은데 미적분 같은 경우는 이과 학생들이 보통 보잖아.
네.
근데 미적분에 그 한 개 내지 두 개 맞는 애가 있더라고. 근데 확통은 한두 개 맞는 애들이 더 적어. 미적분 애가 더 많아. 그 무슨 말이냐면 이 어차피 수학을 찍을 애들은 미적분으로 가서 공통 점수를 많이 받아가 표점을 올리려고 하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자원을 한번 보면 알겠지만 이 한 두 개 내지 세 개 맞는 애가 미적분이 확통보다 훨씬 더 많다.
네.
퍼센트로 한 1% 2%가 많다는 거지.
아, 네.
그래서 이거는 심각한 문제 같고, 심각한 문제는 아니지. 뭐 어차피 수학을 찍을 거니까 자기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쪽에 하는 게 맞는 것 같지만 그런 쪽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입시는 그래서 우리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전략이 어느 정도 서 있어야 되고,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입시 지도하면서 어차피 찍을 거면 무슨 과목을 선택해라 이런 선택 과목을 없애려고 이제 2028학년도부터 이제 선택 과목을 줄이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 중간에 이제 과도기에 이제 오늘 얘기하는 자율전공 얘기인데, 두서없이 이렇게 자율전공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뭐 원서 쓰는 과정이라든가 학교 경쟁률이라든가 이렇게 한번 얘기해 봤는데, 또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하나하나 테마를 잡아가지고 또 한번 얘기해 보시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